네, 오늘 저희가 되게 오랜만에 골든디스크 참석을 하게 된 것 같은데요. 너무나 기쁘고 오늘 무대 즐기다 가겠습니다. <laughs> 저희가 오늘은 black and white로 맞췄어요.
Black and white.
세 명, 세 명씩 이렇게 세 명은 블랙, 세 명은 화이트로 맞췄는데 어떤가요? <laughs>
네, 골든디스크에서 역대 계속 대상을 받았었던 곡들을 메들리로 준비를 했다고 들었는데 제일 기대가 됩니다.
저희 에이핑크도 준비를 했죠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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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대 많이 해주세요.
네.
감사합니다.
네.